안녕하세요, 키다티비입니다. 오늘은 채소라는 새로운 지몬과 함께 라이벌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벌써 결초도전 왔네요. 근데 지금 레벨을 보시면 이백사십오 렙이거든요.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채소는 지금 온라인이라 목소리 녹음이 안 됐어요. 팔, 대거, 뭐 되지? 어, 오케이, 방패랑, 오케이. 됐다. 음, 레벨이 빡세가지고 제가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이속 때문에 단검으로 일단 가고, 오케이, 충전. 오, 뭐야, 저거 돌격이. 일단, 오케이. 맞춘 것 같은데? 어, 아닌가? 일단, 어우, 씨. 오, 저, 아. 야, 대박. 아, 역시. 고고고고. 제발, 그렇지. 아, 맞긴 했는데. 어. 야, 이거 내가 지금 방패 휘두르는 그 짧은 순간에 딱 돌격소총으로 저를 죽였습니다. 채소 세다, 채소 세요. 제, 제발. 아, 뭐야, 왜 안 와? 오이, 아. 마치, 오우, 저거. 지금 무빙 너무 치는데? 오우, 야야야야. 지금, 아! 아, 얘, 나또 전판이랑 똑같은. 아, 결국 십일 차는 못 치겠네. 아, 그래서 일단, 매치 포인트인데, 지금이라도 이겨야겠다. 아, 라면 먹느라 집중이 안 된다. 제가 지금 게임하면서 라면 먹고 있거든요. 응. 네, 또 제가 더빙이에요, 이게. 마이크 끼는 걸 깜빡해가지고 할 때, 그래가지고 지금 조그만 더빙만 라면 먹으면서 하고 있네요. 음. 오케이. 그렇지. 어느 정도? 근데 왜 이렇게 빨라져? 제트기 아님? 아, 정말. 이건 또 시간 끌어, 시간 끌어가지고 지금. 음, 뜨던데. 아, 일단 지금, 지금 두 판 연속 찍고 있는데 다음 판 바로 시작해봅시다.
그래서 한탄, 한검 나섰다가 음, 뭐 돌지? 네, 구상 들어줍시다. 한탄으로 먹여. 오, 맞았어, 맞았어. 오, 저격. 저격 무서워. 대거 들고. 와, 저거. 와, 저거 뭐야? 아니, 저렇게 무빙을 하면서 저격을. 야, 실력 심하네요. 이백 렙 갔다. 오케이. 오, 전자급프, 전자급프. 피해. 응? 아. 이번엔 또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점프를 해서. 저기 있다. 한줄로 쫓아. 이렇게. 어, 맞고. 어, 떨어졌다! 아, 야, 나이스. 이 판 내가 이겼다. 야, 진짜 운빨 대박. 야, 모바일이래가지고 지금 제가 컨트롤이, 어, 뭐야, 이거! 에? 한 단계. 자, 그러면 갑시다. 자, 다음은 이제 점프 한 다음에 이렇게 잔잔 좀 맞히고 또 맞히고, 아이 까비. 또 맞히고, 그렇지. 아, 근데 이거 헤드가 그 일반보다 데미지가 낮은 게 역시 산탄총은. 자, 그러면 이제 어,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일단은 어, 어, 아니 까비. 아, 또 어디 간 거야? 처음에 떨어졌나 또? 슥, 오우, 뭐야? 어, 일단 장전해주고. 아, 뭐야, 왜, 왜 왔어 지금? 빵, 빵, 컷! 와, 이거 내가 이기네.
좀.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호호호호. 오, 야, 야, 뭐야 이거. 오, 야, 야. 바로 뒤에서 때리냐? 일단 힐을 빨아줍시다. 오, 잠깐만. 저기, 저기. 호잇, 호잇, 호잇. 쏴! 쏴! 오, 돌격, 돌, 돌격? 돌격 쓰네. 잘 쓴다. 근데 얼음물이라가지고 잘 없, 없는 물이 있는데. 아. 실력 심해요, 채소. 갑시다. 아, 또 졌다. 도대체 전 언제까지 이런 고통을 받아야 되는 겁니까? 예? 저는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고통을 받아야 하는 겁니까? 아, 그래도 더빙이라서 뭐 고통은 없다. 아, 보는 게 고통스러워, 진짜. 아, 라면 맛있다. 이번 판에 이기면 어. 사실 뭐 이기는 게 먼저 같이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자, 부두니까 저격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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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는 최강이다 이제. 아, 자, 그러면 보이스? 최강? 자기가 최강이라고? 내가 너 이기면 어쩔 거야? 아, 저격? 야, 이씨, 잠깐만, 이거 저격? 야, 심하다 이거. 내려간다. 뚜비뚜바. 어딨지? 어, 너 뭐야 이거? 예? 왜 떨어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이러는 걸까? 하, 자, 이제 이야, 맞춰. 야, 나 어떻게 맞추냐, 백 레벨. 난 이백 레벨. 맞추는 거 자체가 엄청. 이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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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호이, 호야. 음, 대거로 이거를 들고, 아, 뭐 할 게 없네. 그냥 구상이나 들까. 아, 이걸 돈 벌어 하면 되, 되거든요? 잠수 타면, 그 지금 체력 상태 때문에 내가 이겨가지고, 난 올라가 볼까? 음, 일단 조금씩 움직여. 이렇게, 아, 까비 올라갈 수 있었는데. 그냥 사다리로 올라갈 걸 그랬나? 이렇게 올라왔다. 이제. 오, 저건 저, 저, 왔다, 왔다, 왔다. 오, 뭐야, 저거. 오, 야, 아파, 아파. 다시 내려갈까? 이렇게 일단 구상으로 치료. 어디, 어디, 뭐야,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제발, 제발, 제발 살려줘. 제발 살려줘. 아, 아까 가만히 있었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이 한 라운드라도 이긴 게 기적이지 뭐. 아, 입는 기적이 아닙니다. 그냥 기적이라는 겁니다. 기적이가 아니라 기적이라는 거. 그러면 아이고, 지금 아이 아 뭐야, 배터리 걸렸어. 자, 지금 제 동생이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더빙 중인데. 음, 제 동생도 나중엔 출연해, 출연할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요. 일단 그래서 이제 다음에 할 컨텐츠는 동, 저희 동생과 함께 자, 일 대일, 일 대일을 하고 이 대이도 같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우, 잠깐만. 오, 뭐야, 바로 옆에서 나와? 으, 으, 또 힐 빨아야 돼. 아! 아, 역시 내 리볼버 잘 써. 야, 진짜. 일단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여기로 끝내겠고요. 다음엔 그 제 동생과 함께 라이벌 하는 걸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좀 기대 많이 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자, 만약에 앞으로도 이, 이 채널 계속 보고 싶으면 구독을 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